야, 개단단한데 여러분들? 빌드 좋은 거 같은데? 내가 쓰러지지 않은데? 나이스! 맞다! 그렇지! 잠깐만, 이게 안 죽어? 야, 이거 살 수가 없는 각이었어 내가. 근데 일단 확실한 건 이 빌드에 저는 희망을 받습니다. 이 빌드가 완성되면 오른 2tier 무조건 확실합니다. 오른 2tier로 가지 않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본서버에 폭주 기관차 오른이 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사야겠죠? 여러분들 이거 사시면 안 돼요. 이거 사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요걸 사셔야 돼요. 이거 챔피언도 줘요 여러분. 챔피언 혹시 오른이 없으신 분들 챔피언까지 이제 다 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사야 한다. 야미. 아무튼 뭐 제가 이거는 뭐 리뷰 영상을 다 올렸기 때문에 굳이 따로 뭐 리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방송에 이어서 강화템 없는 오른 빌드 연구를 계속 해보는 걸로 빠른 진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너 리메이크의 기관사 오른 완벽하다.
근데 지금 저잣거리에 떠도는 소문으로 스카너가 별로 안 좋다라는 약간 그 소문이 듣던데요? 물론 오늘 출시되긴 했지만 근데 모르는 거야. 하지마. 하지마! 집 갔다 와야겠다, 씨.
속보, 상대 리신 첼 원딜러, 서포탑 갱플 유저, 아군 마이 생베미드, 흐웨이 첫판, 카르마 탑라이너, 아군이 더 꼬였네 크크.
뭐라고? 야, 상대 리신이 제일 원딜러라고? 아니 왜 여기 뭐 이상한데? 이거 밀어 넣어야 돼요? 안 죽잖아 이거. 그치? 게이드? 해치웠나? 그렇지! 아, 완벽한 설계 어땠어? 이거 내가 다 만든 거죠 제가?
썩야! 아, 뭐 제이스는 뭐 원래 오른이 워낙 좋기 때문에.
제이스는 파수꾼 올리면 좋아 죽음.
그러니까 제이스 상대로 그냥 선 얼심 갈기면 돼요. 진짜 너무 좋아 이게. 그냥 진짜 좋아 죽습니다. 드래곤 2드래곤 나쁘지 않네요. 전체적으로 나는 좋고 미드 정글이 말렸어. bottom 잘하고. 아, 근데 미드 정글 말리면 좀 힘들긴 한데. 여기서 신발 이제 헤르메스 갈 거고, 이 빌드 핵심이 뭐냐면 1, 2코어의 상대 top한테 제일 좋은 아이템을 올리는 거예요. 제이스니까 얼심 먼저 올리고 태불방 올리고, 그다음에 부족한 마법저항력 헤르메스로 채워주고, 3코어에 이제 솔라리 올리는 거죠. 3코어에 작쇼를 갈 수도 있긴 한데 그건 좀 비싸가지고 약간 저 4코어 작쇼 생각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여러분들 강화템 집착 안하고 얼심 태불방 올리면 진짜 좋아요. 정말 너무 세. 이게 내가 생각했을 때 지금 가장 좋은 탱커 아이템들이거든, 얼심 태불방이. 아, 이거 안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일단 뭐 top은 무난하죠. 지금 털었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유치하네? 너 죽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좀 에반데? 설엔 누가 쳤냐? 내가 보기엔 마이가 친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죠 사실.
패배.
아 잠깐만. 와, 아니 이거는 절대 이길 수가 없었네 게임이. 잠깐만. 아니 뭐야 이거, 엑스맨 이렇게 많아. 흐웨이 첫판에 마이 생배야? 이런 씨. 뭐야 짱카노, 뭐야 짱카노. 저 top인가? 와 뭐야 개멋있어. 야씨. 오! 오, 센 거 같기도 하고. 근데 개멋있는데? 그 사나이들이 좋아하는 약간 그 진짜 건담 감성인데요? 잠깐만. 근데 돌뱅이가 왜 이렇게 느려? 돌뱅이 존내 느린데요? 아니 뭐야 이상한데? 잠깐만. 아 뭐야? 야! 어? 스카너야! 아 잠깐만. 아니 이게 맞아? 아니 똥카. 아니 뭐야? 아 내가 왜 이렇게 뭔가 아하하.
이거 살면 제 똥챔. 이거 살 수가 없는 각도야. 이야, 이야, 이걸 살아? 와, 이거 환장의 콜라보레이션인데? 야, 이거 살 수가 없는 각이었어 내가. 이거 뭐 다른 웬만한 탑솔로 웬만한 정글러였으면 나 이거 죽는 각이었는데. 그리고 이게 스카너가 밀치는 게 뭔가 넘기는 게 아니라서 되게 애매하다. 근데 제 생각엔 저거 버프 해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알려줬는데 유튜브 댓글에 스카너 궁극기가 오른 W에 막힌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냄새 너무 나는데? 이건 일부러 맞은 거예요? <laughs> 개똥챔 커트! 스카너야 고맙다! 잘 먹을게! 고마워! 스카너 같은 애들한테는 얼심 올릴 필요가 없으니까 태물방 가는 거죠. 전판은 제이스였으니까 얼심 먼저 가고, 이런 애들 상대로는 태물방 얼심. 이거는 뭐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으니까.
오티어 똥챔 장인이 똥챔한테 똥챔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웃기네.
야, OTO도 이게 그게 있어. 계급이 있어. 어? 아니? 저거 막아야 돼. 전령 누가 타라! 나이스! 막았다! 그렇지? 어, 이걸? 어? 잠깐만. 고추리! 야, 이거 개캐리! 이게 안 죽어? 이게 태산이야, 이게 태산!
이걸 오른 캐리라고 볼 수 있을까요?
방금 오른 캐리예요, 진짜. 이거는. 제가 전령을 기둥으로 막았기 때문에 포탑이 안 깨졌어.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애들이 나 점사했는데 내가 안 뒤졌어. 나도 죽을 줄 알았는데. 이게 태불방 얼심이거든 여러분들. 이게 초반에 진짜 세다니까 여러분들. 진짜 value가 얼심 태불방이 정말 좋아요. 좀 부족한 AP는 헤르메스로 커버해주고, 여기서 솔라리 가는 거지. 솔직히 여기서 작쇼를 가도 되긴 하는데 근데 작쇼가 너무 비싸. 이거 3,200원이거든? 솔라리 2,200원이야. 지금 왜 3코어에 이렇게 가는지 알겠죠 여러분들? 1, 2코어 제일 센 거 올리고 3코어는 그냥 최대한 빨리 제일 싼 탱템이 솔라리로 커버를 하는 거야. 작쇼는 너무 늦게 나오니까.
솔라리 2명 가도 솔라리 선으로 가는 게 이번 템트리인가요?
솔라리가 지금 중첩되긴 했는데 스탯이랑 강화 시너지 받으려고. 뭔지 아시죠? 솔라리가 두 명이면 안 좋긴 한데 그냥 스탯 및 쿨감 및 강화 시너지 그런 느낌이에요. 4코어로 작쇼 올릴게요. 4코어로. 작쇼가 이제 마지막 필살기 느낌이야.
아, 이거 씨. 내가 쓰러지지 않은데? 보춘이가 쓰러지지 않아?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야, 개단단한데 여러분들? 빌드 좋은 거 같은데? 그리고 솔라리가 되게 보너스의 의미로 괜찮은 거 같지 않아? 물론 중첩돼서 안 좋긴 한데. 너 뭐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긴 해. 나이스긴 해, 나이스긴 해. 빼야 될 것 같은데 난.
제압되었습니다.
가는 거 맞아? 아니 왜 그랬어? 아니 내 잘못은 아닌 듯. <laughs>
패배.
게임은 지긴 했는데 빌드는 좋은 것 같다. 약간 지금 제가 고민 중인 게 3코어 작쇼 갈까 고민 중. 솔라리가 겹쳤으니까 작쇼 갈까? 그냥 좀 느리더라도? 그것도 좀 고민이긴 해.
근데 못 크면 작쇼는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저 문제가 맞아요. 못 컸잖아? 그럼 작쇼 절대 안 나오긴 해. 그것 때문에 솔라리가 싸고 3코어 타이밍에 그나마 나올 법 하니까 간 거긴 한데 말이야. 근데 그리고 4코어에 이제 작쇼를 가면서 약간 종결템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그런 플랜이거든요. 일단 게임은 지긴 했는데 게임에 상관없이 그냥 좀 가능성만 보자면 솔라리 괜찮은 것 같긴 하거든. 왜냐면 또 솔라리에는 쿨감이 있거든. 솔라리에는 쿨감이 있고 작쇼에는 없어요. 그래서 솔라리를 선택한 것도 있어서.
형, 그럼 강화로 얻는 패시브 이득은 좀 늦어도 상관없는 거야?
근데 강화를 얻는 패시브 이득보다 내가 보기엔 얼심 태블방의 value. 난 진짜 태블방 얼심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왜냐면 대부분 요즘에 이렇게 나오거든. top 정글이 AD가 좀 많이 나와. 얼심 태블방 가면 진짜 개 맞돌이라니까? AP 딱 한 명이고 얼마나 좋아. 근데 나 이렇게 올리고 좀 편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작쇼 올릴 때 좀 아쉬웠던 게 top 정글 AD인데 이거 올리기 되게 싫었거든요 이거. 근데 하위템 맛깔나잖아 지금. 태블방에 밤이 쇠사슬, 그 다음에 얼심. 얼심이 좋은 이유, 하위템이 너무 좋아.
미니언들이 상대했습니다.
하위템 내가 보기 이거 최상위야.
속보, 아군 탈리아 원딜러, 제드 top laner, 마오카이 원딜러, 이번 판은 3원딜이야.
탈리아 원딜, 마오카이 원딜, 왕자님만 3명이야? 인생 망했네 진짜. 왜 그래 나한테? 이걸 왜 들어오는 거야? 아니 뭐야, 야 이거 마스터 수준 진짜 왜 이러? 아니 이게 뭐, 아니 이거 브론 아이언이야 여기? 아니 이거 수준 왜 이래 진짜로? 아니 이게 어떻게 마스터야? 아니 이상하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4분인데 벌써 9kill 나왔어. 이게 게임인가?
진짜 모르겠다 진짜. 근데 여러분 저게 왜 저렇게 하는지 알아요? 저렇게 해도 이기거든. 저렇게 해도 그냥 이길 게임 이겨서 그런 거야. 일단 여러분들 게임이 이상한 건 둘째치고 우리는 템트리를 잘 연구해봅시다. 나는 이 쿨감, 이 강화됐을 때 쿨감 20이 되게 맛있어 보이거든. 지금 이 빌드에 쿨감 10 못 가거든? 얼심 태울방 올리면 무조건 헤르메스를 가야 돼. 그러면 이제 스킬 가속을 챙길 때가 얼심이랑 솔라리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더 가봅시다. 저의 생각대로. 됐다 이거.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적재적소 잘하셨다 이거.
아니 이 팀 사망자의 이망난인데 왜 이기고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몰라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잠깐 이긴다 해서 이기는 거 아니야. 최후의 승자가 이기는 거야. 넥서스 터트리는 그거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바로 뽀록 나죠? 바로 뽀록 납니다. 오케이. 아 개멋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킬 야! 목이 아프니까 조금 사리겠습니다. 이 힘든 상황에서도 탑솔킬을 내는 미친 새끼. 가로 열고 좋은 뜻. 이렇게 가면은 레넥톤 상대로도 그렇게 안 꿀려. 근데 이 빌드 가면 이제 mana도 풍족하고 태물방도 세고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개세죠? 안 밀리죠? 지금?
적 triple kill.
잠깐만, 근데 왜 우리 팀이 밀려? 그렇지! 오른 데미지 무시해? 태불방이기 때문에 안 되죠. 진짜 여러분들 아까 같은 소리에서 그렇지만 진짜 마스터 수준 진짜 여러분들 보시기에 진짜 떨어지죠. 진짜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니까. 마스터 진짜 잡밥이야. 저도 족밥이고요. 여러분들도 진짜 올라올 수 있어. 진짜 별거 아니야. 기만 이런 게 절대 아니야 진짜. 여러분들도 보고 있잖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디가! 아 수명이 줄 것 같아 씨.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러니까 목이 상하지. 아 뭐가 아파 씨.
적이 미쳐 날뛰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얘들아! 헤이! 아니 왜 뭐가 불만이야? 내가 좀 더 잘해볼게 얘들아. 뭐야? 방금 보셨어요 여러분들? 버티는 거? 방금 봤어? 이거 진짜 뻥아지고 작수했으면 죽었어. 아니 진짜 미쳤다니까 이게 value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단단한데.
생각보다가 아니라 지금 타이밍 이게 제일 센 거야. 그리고 여기서 솔라리 어때? 아름답지 않아? 쿨감과 체력 방마저 쿨감 다 있는 솔라리.
어딨냐? 나이스. 내가 끌려버려. 제드야 가! 아, 어디가 제드야? 잠깐만 가자. 아니 여러분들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빌드? 나이스다 이거. 끝까지 들어가. 그렇지 얘들아, 이거잖아.
Triple kill.
나와주세요. 서렌 투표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얍 얍 얍. 이걸 안 쳐? 야, 이거 이겨야 돼. 그치? 이겼지? 그렇지. 레넥톤은 사람 아니라니까 지금. 그냥 생배 박치기 공룡이야 그냥. 이렇게 게임 이기려고 진짜 괘씸해가지고 내가 질 수가 없다 지금.
형 단지 쿨감 때문에 솔라리 가는 거야?
그냥 여러가지. 어쨌든 강화를 받으면 좋긴 해서 빠른 타이밍에 받아주면서 쿨감 및 체력이 다 붙어있잖아. 완벽하게. 그냥 여러가지를 고려한 거야. 특히 가격. 내가 지금 3kill 12어시면 꽤 잘 큰 편이거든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 그렇지. 야, 이거 뭐야? 마카오이 뭐야 저거. 와 대박. 꽤 잘 큰 편인데 지금 3코어가 너무 늦어져. 강화탱 타이밍이 너무 늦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3코어 솔라리 간 거지. 작쇼가 좋긴 한데 비싸기도 하고 쿨감도 없으니까. 솔라리도 가지고 있으면 좋으니까. 물론 겹치면 안 좋지만 그냥 액티브는 보너스의 의미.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나도 오른 원챔러인데 솔라리 가볼게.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이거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돼. 아직은 하지마 제발. 제발 아직은 하지마. 할 거면 자유랭에서 해. 너도 해보고 해. 막 가는 게 아니라니까 아직. 아니 형이 가라며 좋다며. 지금 좀 계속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 고민님 부분인 게 이제 3코 솔라리를 가야 되는 것인가 3코 작쇼를 가야 되는 것인가, 여기가 좀 갈리긴 하거든요. 그래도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솔라리의 쿨감 그리고 빠르게 나온다라는 장점, 그래도 쿨감 22 무시는 못한단 말이지. 망했을 때 진짜 이거 작쇼 안 나오긴 하거든요. 조금만 더 해보면 이거 좀 가닥이 잡힐 것 같아요. 일단 데이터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요쪽 build를 좀 더 파볼 것 같고, AP 상대는 제가 지금 계속 돌리고 있는데 top AP가 안 나와요. 그 부분만 좀 AP 애들 만나보고 완성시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실 AP 애들은 그냥 케인인 루컨 가면 되긴 하거든요. 사실상 AP 템트리는 좀 더 해보는 걸로 하고, 근데 일단 확실한 건 이 build에 저는 희망을 받습니다. 이 build가 완성되면 오른 2tier 무조건 확실합니다. 오른 2tier로 가지 않으면 삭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썹도 걸라고요? 그거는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삭발 투쟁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절 믿어주세요. 저 오른장인 고춘이 제가 꼭 오른을 2tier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tier 확실하면 눈썹을 걸어야죠. 본인도 못 건다는 건 2tier 못 간다는 거잖아요? 확신 없어요?
여보세요?
확신하실 것 같은데 눈썹 걸어야죠.
엄마! 알았어?
인정?
오케이 오케이 갈게. 오케이 엄마 사랑해. 오케이. 아주 엄마가 불러가지고요. 저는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